그동안 많은 성녀 불자들은 그대로 영혼대기소를 벗어나지 못해. 내가 올려주지 않은 자는. 이제 내가 누군지 알겠죠? 훌륭한 공부야, 불교가. 일차적인 거, 인간의 본성을 이차적인 이성으로, 이성을 잘 구가하는 걸 철학이에요. 영성으로 갈 수가 없어. 근데 마치 영성이 있는 것처럼 대방광불 화엄경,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 군다리보살, 지장보살, 아니 노다지 이름을 만들어 놓은 거야. 석가모니 입에서 나오지 않은 말들이 만들어져 있는 거야. 그거를 그들은 방편이라고 그래. 착하게 살아라고. 사천왕생을 들어가지 않아. 저래 가면 사천왕생은 육도야. 그걸 보면 죄 못 지어. 겁이 나서. 칼 들고 사홍천이 도솔천이 도리천이니 야마천이니 타와자재천 질서를 만들어 놓은 거야. 철학적으로. 그걸 방편이야. 그 방편을 해놓은 것이 불교야. 불교는 방편설이 지배적이야. 알았지?